자 포스코 린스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좀 말씀을 드릴게요. 참 주가 와 하락 추세선이 이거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진짜 여기만 딛고 올라가면 되는데 40만 선 위에서만 유지돼도 이번 년도 진짜 50만원 60만원 그냥 갈건데 그렇죠? 어, 우선 지금 보시면요 진짜 눈물의 1년이에요. 위에서 포스코가 엄청 핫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물리신 분들도 많은 거고 시총이 거의 한0조 가까이 증발을 해버렸죠 포스코 그룹이 전기차가 막 줄어들고 테슬라도 주가 빠지고 하다보니까 어 포스코 퓨처엠도 개박살났죠 인터내셔널 빼고는 지금 포스코 쪽이 지금 다 별로 안좋아요 근데 홀딩스 같은 경우는 근데 웃긴게 뭔지 알아요? 얘들이 돈을 그렇다고 적게 버는건 아니에요 수, 뭐 수익 매출이 떨어지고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지고 이런건 아니거든요 결국은 이제 이 투심 자체가 개인들의 투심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걸한번더 몸소 깨우치는 어, 그런 상황이고 포스콜딩스도 지금 시총이 보시면요 어, 30조예요 그러면 이제 60조까지 올라갔고 맞죠 70조까지 이렇게 퓨처엠도 70조까지 갔던 게 20조로 줄어들었고 인터내셔널 반토막 스틸리온 뭐 거의 반토막 이상 엠텍 같은 경우 3분의 1토막 자 진짜... 그래요. 아무튼, 뭐, 이렇게 증등, 뭐, 가고 있으면서도 이 기사가 진짜, 이 포스코들의, 이 포스코 주주들의 마음을, 어, 대변해 주는 것 같아요. 이런 기사가. 그리고 보면은, 이제 또 볼트, 이 철강 리튬 사업 모두. 이 반등을 해야 된다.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은, 50만원 이상은 어떻게든 간다라는, 이제 증권사 브리핑이랑 뭐, 리포트 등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다 알아요. 우리도 알고 있어요. 시간만 지나면 언제든 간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데, 그냥 지치는 거예요. 남들 다돈 벌고, 대안고래로돈 벌고, 비만치로 돈 벌고 할 때, 나는 포스카 하나 있고, 장기투자라고 하고, 믿고 가고 있지만은, 너무 안 가니까. 아니, 뭐 내년 내년 뭐다 가겠지. 근데, 나도 지금 당장 돈 벌고 싶어. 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똑같은 상황이죠, 헌튼. 이거는 좀 뭔가 밸류어 프로그램 나왔을 때 저는 한 번도 반등이 나올 줄 알았어요. 대형주 중에서 밸류어 프로그램이 가장 어, 많이 반영될 애들이요. 포스코랑요. 은행주예요 은행이랑 포스코. 특히 포스코가 오히려 재산도 많아요. 은행은 뭐 사실 뭐고객들 돈으로 돌리다 보니까 자기들 자산 많이 없어요. 그렇게 결국은 포스코가 됐는데 민주당에서 중간에 빼고 이번에 또 민주당이 이제 또 밸류 프로그램 자기들이 한번 더 해보겠다 하면서 뭐 낸다고 하는데 이번 정부의 밸류 프로그램을 깐 애들이 주가 부양의 악재를 자꾸 나타내고 금투세하고 뭐 이런 애들은 민주당인데 저렇게 해서 민주당이 뭔 얘기할 때참 아 진짜 좀들조 좀 아무리 그래도 무슨 쟤들이 경제랄까 국힘도 마찬가지고 밸류 프로그램 할때 뭔가 확 시원하게 좀이 상장 회사들에게. 좀큰 제재를 걸지, 어, 주가가 안 올라, 너무 밑에, 돈잘 버는데 주가 밑에 있으면은, 너네 주가 왜 이래 관리 안 하냐? 이렇게 강제적으로 해서 페널티를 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패널티도 안 주면 누가 해요, 그거를? 그러니까 결국, 현재 정부도 경제 기억자도 모르는 애들도 있고, 야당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요, 절대로 주식을 못 해서가 아니라, 이 정치인들이 무능한 탓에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어, 진짜 이거는 너무 여러분들 자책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일단 포스 콜링스를 보면요, 아마 대왕고래 쪽에 더 핫하게 나오면 은 아마 이 패턴이 바뀔 수 있어요. 어떻게 개인 외국인 기관들이 순매도를 이렇게 딱 때리니까 다싹다 수심 다. 완전히 잃었죠, 지금. 시간이 지나면 오를 수밖에 없는데 아마 이번 연도 말에 대항고를 시추하고 하면은 인터내셔널 때문에 아마 포스코 홀스가좀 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연도 하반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기대하셔도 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쌀 때마다 평단가를 낮춰서 어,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량을 좀 늘리게 적금식으로 생각하세요. 우리가 뭐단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 오른다는 건 확실만 있으면은 기다릴 수 있는 분들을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종목을 선택하면 안 돼요. 다른 종목 가시는데 맞는 거예요. 이런 상승률이요. 자, 10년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거든요. 아마 이런 차트로 변모할 확률이 이번에도 하반기 말 안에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자책하지 마시고, 조금만 우리 같이 힘내고, 우리 주주분들끼리 힘내서 좀 같이 있어보자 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자, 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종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다시 수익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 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이시죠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i와 금융공학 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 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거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렇죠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쓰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하신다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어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니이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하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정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러니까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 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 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 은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은 구독자분들께는 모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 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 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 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목목을못 봐서 수익을 못낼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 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